안녕하세요. 오늘은 SBS 금토 드라마 하이에나 오프닝을 만드는 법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챙겨보는 드라마가 생겼는데요. SBS에서 하고 있는 하이에나입니다. 김혜수씨와 주지훈씨가 주인공이고요. 변호사들 이야기인데요. 김혜수씨가 나온다고 해서 1편을 기대를 갖고 보았습니다. 오프닝이 조금 복고풍이라고 해야 할까 그런 느낌이었는데요. 드라마를 보다 보니 패션 등 드라마 전체적으로 복고풍이라서 일부러 그렇게 만들었나 싶기도 합니다. 하여간 오프닝 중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가는 하이에나 타이틀 효과가 눈에 띄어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키노트와 아이무비로 말이죠. 전문가 수준은 당연히 아니지만 이 둘의 조합으로 이렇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이 화면을 만들려고 합니다. 전체 배경, 하이에나 글자 속에 보이는 움직이는 화면, 그리고 하이에나라는 글자 이렇게 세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그럼 화면을 한번 보시죠. 키노트를 실행합니다. 지금은 완성된 화면이고요. 슬라이드 두 개가 있습니다. 영문명과 한글명. 슬라이드 배경에 원하는 이미지를 넣고 불투명을 50% 정도로 하고요. 글자를 입력할 때 블루 스크린 기능을 쓸 거라 글씨색을 녹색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키노트의 애니메이션 효과 기능이 상당히 좋은데요. 오늘은 이동과 크기 조절 두 개를 사용했습니다. 순서들 설정하고요. 그리고 저장하면 됩니다. 이제 아이무비로 이동합니다. 아이무비를 실행하고요. 저는 아이무비로 동영상 편집을 하는데요. 프로젝트를 하나 연 후 움직이는 동영상 그리고 좀 전에 키노트로 만든 동영상을 불러옵니다. 배경으로 깔 움직이는 동영상 위에 키노트 동영상을 올리고요. 메뉴 중 Green Blue Screen을 선택합니다. 지금 보이시죠? 이렇게 나타납니다. 원래 오프닝에서 자막 나오는 것은 한 1.5초 정도 될까요? 지금은 조금 느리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래 동영상 크기도 좀 늘리고요. 중간에 공백 기간은 좀 자르고 나서 한번 실행해 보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어떻게 하시는지 아시겠죠?
완성된 오프닝입니다. 조금 길게 나오죠. 원래 오프닝에서는 자막이 나오는 것은 한 1.5초 정도 되나요? 빨리 돌려보겠습니다. 어떠신가요? 조금 비스무리하나요? 부족하지만 키노트와 아이무비를 통해 이런 효과도 가능하다는 것을 공유하고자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IT 컴퓨터 유튜브 관련 정보를 일주일에 한두 편 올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키노트와 아이무비로 만든 드라마 하이에나 오프닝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